야, 이런 눈은 처음 보네. 눈이 굵기가 엄청나게 크네요. 아, 이 눈, 이런 눈을 갖다 뭐라고 하나. 아, 눈 봐요, 이거. 눈이 결정체가 엄청 큽니다. 아, 여기는 구천면로 오십칠 길 이십일 길. 아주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. 폭설이. 현재 시간 강동구 암사동 구천면로 오십칠 길 열한 시 엄청난 폭설이 내리고 있습니다. 와, 눈 내리는 소리가 퍽퍽 소리 나네. 어, 살다가 이런 눈은 또 처음 봅니다. 어스름 저녁길에 하나둘 순둥 눈이 내리면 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입니다.